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공을 보지 않는다. 공을 안 보다니. 자, 여러분들 골프를 치실 때 공 봐라, 머리 들지 마라 라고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공이 미스샷이 나는 원인은 공을 안 봐서가 아니라 다른 데 있습니다. 머리를 공을 친 다음에 이렇게 시야를 공에 친 후에까지 계속 고정하고 있는 거를 헤드 스틸이라 그래요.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남겨두는 동작인데, 이 동작이 왜 필요하게 되냐면 이 어깨가 백스윙 때 이렇게 회전해서 숙여 있는 상태로 어깨가 이렇게 옆으로 회전해서 숙여 있는 상태로 다시 이렇게 옆으로 오게 되면은 이 머리가 옆으로 이렇게 척추각대로 이렇게 서지게 돼요. 근데 만약에 옆으로가 아니라 백스윙이 만약에 이렇게 왼쪽이 낮아지고 오른쪽이 올라가는 백스윙을 했을 경우에는 다시 이렇게 못 치기 때문에 이렇게 상하 운동이 생기죠. 이렇게 상하 운동이 생기는 걸 좀 심하게 모션을 그러면 이렇게 간 클럽이 이렇게 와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클럽이 상하 운동을 움직이게 되면 머리는 이런 식으로 고정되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내려갔다고 하면 이렇게 뒤에 남죠. 머리가 뒤에 남고 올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상하 운동을 하는데 머리를 빨리 든다 그러면은 이제 헤드업이 되는 거겠죠. 이렇게 헤드업이 되면 안 됩니다. 왼쪽에 내려갔을 경우에는 빨리 머리를 들면 헤드업이 돼요. 이렇게. 이건 헤드업이에요. 이거 헤드업. 그렇죠? 근데 이게 아니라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옆으로 몸이 이렇게 낮아지지 않고 숙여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옆으로 회전해서 옆으로 척추각대로 이렇게 옆으로 통과하기 때문에 머리는 자연적으로 들리게 돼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렇게 와서 이 머리는 뒤에 남는 게 아니라 몸과 함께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 공을 손바닥에 얹어서 던질 때랑 마찬가지죠. 이렇게. 자, 숙여 있는 상태에서 옆으로 와서 옆으로, 그럼 머리는 이렇게 일어나줘야 돼요. 우리가 공을 던질 때도 머리가 일어나듯이 머리가 뒤에 남게 되면 안 됩니다.